그래서 컨트롤 플러스 눌러서 확대를 할게요. 그래서 이런 이제 곡선을 하나 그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펜 툴 있죠? 펜 툴 이용해서 지금 여기 끝점 있죠? 여기를 딱 클릭을 하시면 돼요. 여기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그리고 나서 또 빼야 돼.
네. 빼면 안 돼요. 일단 여기서 네, 일단 예, 여기서 곡선을 이렇게 맞춰야 돼요. 먼저 맞춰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곡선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운데 점 있죠? 여의봉이 있는데, 이제 손오공이 쓰는 여의봉 있죠? 여의봉 중에 이 가운데가 있어요. 가운데. 가운데를 한번 딱 클릭을 하시면 끊어집니다. 그 다음에 다시 여기를 딱 클릭해서 이렇게 해서 또 그려주셔야 돼요. 또 가운데를 끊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운데 끊어주시고, 끊어주시고, 끊어주시고. 근데 이럴 땐 컨트롤 Z로 되돌리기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제가 그래서 컨트롤 Z 있죠? Z라고 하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잘못되면 컨트롤 Z 눌러서 되돌리기 해주셔야 됩니다. 저도 하다 보면 되게 잘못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해주고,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그려주시고, 가운데 끊어주시고, 컨트롤 Z 되돌리기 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고, 그려주시고. 근데 이렇게 되면 컨트롤 Z 눌러가지고 되돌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다 보면 이제 되돌리기 할 일이 되게 많습니다. 컨트롤 Z로 기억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 끊어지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앵커 포인트 제대로 안 눌러졌네요. 그래서 앵커 찍어주고, 이렇게 해서 앵커 나올 때 앵커 나오고 있죠? 그때 앵커 나올 때 끊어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리고 앵커 나올 때 끊어주시고, 이렇게 그리고 앵커 나올 때 끊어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속 그려주시면 되고요. 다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그려야 되죠. 근데 얘를 딱 클릭하는 순간 연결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다 그렸으면은 일시로 선택 툴 있죠. 선택 툴로 바꾼 다음에 공백을 한번 클릭해서 선택을 한번 해제를 해주셔야 돼요. 다 그린 다음에는 선택 툴을 바꿔서 공백 클릭해서 선택 한번 해제하고 다시 펜 툴을 이용해서 다시 이렇게 해서 더 확대를 하겠습니다. 잘 안 보여서 그러니까 다 확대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끊어주시고 이렇게 그려서 또 끊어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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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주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다 했다. 그러면 이제 선택 툴로 바꿔서 공부에 한번 클릭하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그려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그 펜 툴 그릴 때는 이제 원의 4분의 1 있죠. 이제 이거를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는 게 좋습니다. 요거까지 설명드릴게요. 이런 거 그릴 때는 이렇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이거 그려볼 건데요. 여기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그래서 이게 이제 원의 4분의 1 있죠. 원의 4분의 1 지점을 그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가 원의 4분의 1이 되는 겁니다. 그래도 요만큼이 원의 4분의 1, 요만큼이 원의 4분의 1, 요만큼의 원의 4분의 1. 그래서 펜 툴의 제 이상적인 원은 원의 4분의 1 정도 그리는 게 제일 이상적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요 정도가 원의 4분의 1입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여기에 봤을 때 이렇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에 내가 이거 4분의 1을 이렇게 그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이 이렇게 돼가지고 내가 원의 4분의 1을 이렇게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릴 때는 원의 4분의 1 그리는 게 제일 깔끔하게 곡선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클릭하고 한 요 정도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이렇게 끊어주시고, 잘못 찍었네요. 끊어주시고 이렇게 그려주시면 이제 곡선을 이렇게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이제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일단은 이제 펜 툴 할 때는 연색 반드시 없음입니다. 그다음 테두리 색은 색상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제 되돌리기는 컨트롤 Z, G라고 하죠. Z. 요 반대 되돌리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원의 4분의 1 정도 그리는 게 제일 이쁜 곡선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마지막 제가 풀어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직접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